직장군이 특히나 여의도, 그 다음에 종로 이쪽을 두신 분들은 이쪽 DMC 지역의 초역세권 신축 대단지 아파트 실거주하기도 좋고, 아니면 내가 나중에 살고 싶다 전세 끼고 6억 갭 정도로 살 수 있는 이 아파트 진짜 강추드립니다. 네, DMC 전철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 DMC는 너무나 유명한 역 중에 하나죠. 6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역 요 주변에 한번 나와 보니까 이쪽에 보시니까 힐스테이트 DMC 민간임대 매매는 할 수가 없고요. 신축이 그래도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구축 나홀로 아파트, 또 주상복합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요. 또 요 주변에 딱 나와 보니까 굉장히 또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 아파트는 DMC에서 또 은평구에 속합니다. 은평구, 마포구, 또 서대문구 세 개 행정구역이 있는데 이 DMC 좌북서쪽에 은평구에 위치한 그중에 대장주 가장 가까운 DMC 센트럴 자이 아파트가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될 신축 대단지 아파트는요, 여기서 초역세권 저쪽에 보이시죠? SK뷰 아파트입니다. 5분 거리 초역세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가시면서 이 주변 환경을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이 주변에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업무지구하고 굉장히 또 가깝습니다. 여의도 업무지구 30분, 그 다음에 종각 쪽 종로 업무지구하고도 30분 거리 이내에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또 편의성, 쾌적성, 접근성 다 갖춘 곳이기도 합니다. 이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마을의 기운을 가지고 이렇게 현장에 또 나와 있습니다. 어디에 나와 있냐고요? DMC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SK뷰 대단지 신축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와우! 좋다! 여기 한번 내부에 들어와 보니까요, 정말로 쾌적합니다. 그리고 다 평지예요. 언덕이 별로 없습니다. 너무나 살기 깔끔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짜 역하고 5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생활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을 굳이 뽑자면 학원가가 이게 많진 않습니다. 그러나 SK뷰 뒤쪽 편으로 가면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 그중에 동네 학원가가 그래도 그나마 조금 즐비해 있습니다. 조금. 그래서 또 아이들 키우기도 너무나 안전하고 쾌적하고 살기 좋은 아파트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곳곳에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아파트에 왜 나왔을까요? 그냥 단순하게 외관이 좋아서 그냥 나온 거 아니겠죠? 가격 공식을 통해서 이 아파트의 그 가격 가치를 제가 분석해서 나왔습니다. 그게 요 주변 시세는요, 신축 대단지 기준 라온평당가 5,500 정도 하는데요. 이 아파트는 약 300만원 저평가된 5,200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300만원 저평가는 25평 기준 약 7천에서 8천만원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25평 기준 가장 저렴한 게 로얄층 기준 11층이죠. 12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 실거주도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전세를 끼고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하면 전세는 현재 25평 기준 6억 5천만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끼고 갭은 약 6억 갭이 딱 가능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매매가를 조금 절충한다고 하면 12억에 사면 너무나 좋겠죠. 그러면 5억 5천. 야, 오땡땡. 아, 너무 좋다. 그러면 진짜 바로 뒤도 옆도 바라보지 말고 매수하셔서 신축 프리미엄 DMC 지역 그 가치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직장군이 특히나 여의도, 그 다음에 종로 이쪽을 업무지구 딱 두신 분들은 이쪽 DMC 지역의 초역세권 신축 대단지 아파트 실거주하기도 좋고, 아니면 내가 나중에 살고 싶다 전세 끼고 한 6억 갭 정도로 살 수 있는 이 아파트 진짜 강추드립니다. 플러스 가격까지 안전하니까 더 이상 더할 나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신축 대단지 아파트 프리미엄 누리시면서 여러분들 부자 되는 그날까지 라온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메시지 항상 남겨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야! 후후후후 후아! 자! 압도적인 수익률로 부동산 판을 뒤집어 엎어버린 가격 공식의 라온입니다. 여기 또 어디에 왔냐고요? 기대되시죠 여러분들? 여기가 DMC역 경의중앙선을 통해서 바로 옆에 가좌역 남가좌 쪽에 위치한 DMC 파크뷰자이 초울트라 대단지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와! DMC 파크뷰 자이는요, 경의중앙선 가좌역 근처에 있고요. 역세권이죠. 10분 내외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무려 4,300세대. 그리고 동수는 61개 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단지부터 5단지까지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 좋은 매물이 나와 있어서 현장에 급히 나왔습니다. 어떤 매물이냐고요? 여기 바로 실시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DMC 파크뷰자이 네이버 부동산에 딱 들어가면요, 25평 기준 11억에 나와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다른 단지의 매물은요, 보통 12억 5천만 원 그 이상으로 나와 있는데 무려 1억 5천만 원이나 실제 매물 가액이 싸게 나왔습니다. 이 다른 단지 그리고 이 주변 시세가 라온평당가 가격 공식에 의하면 5,400만 원입니다. 근데 이 11억짜리 매물은 라온평당가 4,800만 원, 곧 마이너스 600만 원이 저평가나 되어 있습니다. 굉장하죠? 엄청나죠? 파크뷰자이 아파트 5단지 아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여기에 단점은요, 다른 단지에 비해서 혼자 나홀로 동으로 떨어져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또 저렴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가격 공식은요, 그걸 다 감안해서 공식으로 산출이 되기 때문에 그 이상 저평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단지에 비해서 보통 5천에서 많아봐야 1억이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 단지는 지금 11억, 다른 단지는 12억 5천, 1억 5천만 원 이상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거기에 또 단점만 있느냐? 아닙니다. 장점도 있습니다. 이 장점은요, 이 나홀로 떨어져 있지만 다른 단지하고 커뮤니티 공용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역하고도 가장 가까운 단지에 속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생활권이 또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게 역시나 가격입니다. 여기 11억짜리를 너무나 급한 나머지 지금 18군데에서 부동산에 내놨는데요. 그러면 엄청 급한 거 아닙니까? 또 여기 지금 바로 입주는 할 수가 없어요. 전세가 껴져 있다고 합니다. 전세는요, 확인해 보니까 대략 5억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들어가 있죠. 지금 다 6억 이상 들어가 있는 게 맞습니다. 전세. 근데 5억, 그 다음에 매매가 11억, 그럼 6억 갭인데 거기다가 급하니까 시도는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5천만 원 가격 협상을 하면 갭은 5억 5천만 원에 한번 매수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5단지 아파트에서 역까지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파크뷰자이 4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니까 이렇게 또 쾌적하고 좀 조용하면서도 이 주거단지로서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직진해서 좌회전하면 바로 가좌역이 나오거든요. 경의중앙선 가좌역 시장. 역 주변에 번화가 상권은 아니지만, 아, 옛날 생각난다. 80년대 90년대 그 감성이 그대로 묻어나 있는 이 상가 건물. 와, 진짜 오래됐다. 그리고 여길 지나서 저기 앞에 상가들이 많이 몰려 있고요. 학원가, 그 다음에 각종 병원, 그 다음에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이렇게 또 저녁 시간인데도 자유롭게 좀 다닐 수 있을 만큼 조금 안전한 지역으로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살기가 좋다는 거죠. 이 메인 상가를 지나서 우측으로 꺾게 되면요, 또 아이들이 보이네요. 아, 너무 정겹네요. 안전하다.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대단지 파크뷰자이 아파트 4,300세대.
와, 4,300세대는 그 안에 들어가면 진짜 작은 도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그 대단지에서 같이 어우러져 살만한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한테는요, 친구들이 얼마나 많이 같은 단지 안에서 살고 있겠습니까? 네, 저기 보이시는 게 파크뷰 5단지 아파트입니다. 진짜로 가깝습니다. 5분 컷이면 가능합니다. 가격적으로 너무나 메리트 있는 DMC 파크뷰자이 아파트 5단지 매물 소개 어떠셨나요? 잘 보셨나요? 너무 좋죠? 가격 공식을 통해서 서울 수도권 저평가된 매물만 쏙쏙 골라내는 라온 유튜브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